뭐 하세요? 시아야, 오늘 추석 선물 사러 가는 거야.
제가 이거는
그건 뭐야?
치킨.
그거 뭐야? 뭐 할 때 하는 거야? 치카치카 할 때 하는 거지? 치카치카.
이게 살 거야. 살 거야.
그거 추석 선물이야? 그거 뭔데? 그거 뭐야? 그거 너무 커서 바구니 안 들어간다, 시아야. 그치?
여기도 있어, 시아야. 시아야.
저기요.
응.
담아. 바구니에다 담아.
시아 갖고 싶은 거 바구니에 담아.
이거 골랐다.
어, 그거 뭐야?
우와.
랄랄라 랄랄라.
랄랄라. 어?
어?
어? 시아 이거 뭐야? 콕콕콕 하는 거네? 얼굴에다 콕콕콕 하는 거. 우리 이것도 살까?
자,
그래.
어? 어?
와.
시아야 하나만 골라야 돼.
왜 이렇게 많이 골라? 아, 3개 고르면 40% 세일이네? 3개 사자! 딱 3개 샀네, 시아. 잘했어. 가자. 뭐뭐 샀어?
이거 샀다.
일단 티니핑.
다른 건 뭐야?
이거는 뭐야, 시아야?
아빠 보여줘봐.
이거 바르는 여기.
어디다 바르는 거야? <laughs> 맞아.
이따 집에 가서 바르자.
우와, 시아 많이 샀네.
와, 그 로션 발라볼까?
좋아. 네. 좋아요.
좋아요.
좋아요.